오늘의 세계 성경 읽기. 오늘은 누가복음 4장입니다. 시작해볼까요? Let's go go go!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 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하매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 만일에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을 명하길 떡이 되게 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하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 순식간에 천하를 만국 보이며
가로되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가 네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에 내게 절한다면 다 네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의 꼭대기를 세우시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저기 뛰어내리리라.
기록하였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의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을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말씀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리라.
예수께서 성령의 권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시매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를 화해를 전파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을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저희가 다 그를 증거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기이 여겨 가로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여 너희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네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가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리라.
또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에 3년 6개월간 단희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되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분이 가득하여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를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저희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침을 시매
저희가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세가 있음이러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를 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서 넘어뜨리고 나오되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되 가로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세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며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에 예수는 그 근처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에 붙들린지라 사람이 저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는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며 꾸짖으신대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고 그들에게 순종히 들이라.
해 질 적에 각색 병으로 앓는 자 있는 사람들이 다 병인을 데리고 나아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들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를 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라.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이다. 이는 자를 그리스도인 줄 알로리라.
날이 밝으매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에서도 하나님께 나라 복음을 전하여 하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아멘.
아멘.
안녕.